이거는 그냥 닫힘만 된 거예요.
네. 네.
이 상태에서 핸들을 위로 올리셔야지 압착이 딱 되는 거예요.
아,
보시면은 여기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 살짝 떠 있잖아요.
네.
이렇게 위로 올리시면은 압착이 되면서 꽉 이럴 때 느낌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시건 장치를 하고 싶으실 때는 압착을 하신 상태에서 얘를 끝까지 돌리시면은
아, 끝까지 돌려요. 아, 아, 네네.
시건 장치가 되고, 풀으실 때는 반대로 끝까지 돌리시고 딸깍하는 소리가 나잖아요.
몇 바퀴 돌아가네요?
예, 그냥 끝까지만 돌리시면 돼요. 보시면 딸깍 이게 시건 장치가 된 건데 그래서 끝까지 돌리시고, 얘도 반대로 할 때도 딸깍 이게 이제 풀린 건데 그냥 끝까지 돌리시면 돼요.
아, 어, 했는데, 더 돌리고, 네, 끝까지.
그 상태에서 핸들을 빼 내리시면 돼요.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사용 안 하실 때는 항상 이 압착을 하시는 게요.
항상, 네. 음,
왜냐면 PVC라지 열에 의해서 수축 팽창하고 막 밴딩도 되고 하거든요.
네.
그거를 이제 얘가 잡아주면서 그 역할을 많이 이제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요거를 많이 해주셔야 돼요.
음. 그냥 이렇게는 그냥 닫는 건데, 이렇게 해서 압착을 항상 해줘라.
네, 닫는 건데, 네, 이것도 지금 덜 되신 거예요.
네. 아, 어,
여기서 끝까지 올리셔야 돼요. 보시면은 여기 한번 해보세요. 네, 조금 힘드셔요.
네.
네. 그리고 이게 끝까지 올라가야지만이 시건장치가 됩니다.
오, 네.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제 풀린 거고요. 네. 잠근 거고, 네.
끝까지 돌려서.
잠근 거고, 네.
잠근 거고.
여기서 반대로 해주시고, 네. 그리고 내리시고, 네. 문 열렸다가 다시 한번 닫으시고, 네.
음,
끝까지, 네. 이렇게 하시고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돌아가는데, 네. 이 끝까지 안 되면 이제 안 돌아갑니다.
아, 네.
네. 그리고 힘드시니까 이렇게 이쪽에서 이 끝을 잡으시면 좀 더 편해요.
그러게.
이 끝을. 지렛대 역할이다 보니까 너무 안을 잡으면 힘들고 좀 끝에서 이렇게 몸을 같이 올리시면 더 편하게 올리시죠.
네. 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독일식 시스템 도어는 압착 기능이 있고 PVC라서 단열이 좋고 기밀이 잘 되지만 사용을 잘못하면은 짧게는 4년, 5년 뒤에 기밀이 잘 안되고 문 잠금 장치가 잘 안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은 이제 온도에 따른 수축 팽창 때문에 그러는데 이거를 최소한으로 막기 위해서는 사계절 내내 핸들을 위로 올려서 압착을 항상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